자, 안녕하세요. 맥스엠 평택입니다. 자, 오늘 작업 차량은 쏘렌토 엠큐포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색상은 검정색 차량입니다. 어, 아침 일찍 탁송이 와서 이제 신차 검수를 이제 차주와 함께 이제 진행을 했고요. 어, 차주가 아주 꼼꼼히 열심히, 어, 저 또한 열심히 봤지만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어, 작업은 이제 신차 패키지로 이루어지는데요. 어, 썬팅, 피피에프 이 종, 신차 유리막 코팅, 그 다음에 수성 세라믹 언더코팅, 어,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요. 진행되는, 어, 썬팅의 종류는 후퍼옵틱의 전면 클래식 삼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측면 일 열 같은 경우는, 어, 케이비알 십오 퍼센트, 이 열 후면은 케이비알 오 퍼센트로 이제 진행이 되고요. 피피에프 이 종 도어컵 엣지, 그 다음에 신차 유리막 코팅, 그 다음에 하부 부식 방지를 위한 수성 세라믹 언더코팅까지 다이렉트로 쭉 한번 시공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아시겠지만 언더코팅의 시공 장면이나 이런 거는, 아, 영상에 담지 않겠습니다. 아, 그 이유는 따로 저희가 설명을 드리지 않겠지만, 그래도 영상에 안 담지만은 아주 꼼꼼하게 작업이 이루어진다는 점, 아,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궁금하신 분 계시다고 하시면, 어, 저희가 이제 지난 뭐 예전에 올렸던 뭐 블로그 포스팅에 이제 오-, 작업 사진 올렸던 뭐 영상이 있으니까, 어, 그걸 한번 검색을 하셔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제 작업 준비를 하고 이제 시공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쏘렌토 엠큐포 이제 전면 후퍼옵틱 클래식 이제 시공을 하는데요. 아, 후퍼옵틱 클래식 같은 경우는 또 케이비알하고 틀리게 원단이 좀 민감해요. 그래서, 어, 이 히팅 건 온도를 상당히 낮춘 상태에서, 어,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이 필름의 원단, 어, 재질에 따라서, 어, 이 히팅 건의 열 온도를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요. 안 그러면은 너무 급하게 열이 먹어서 필름이, 어, 타거나, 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이게 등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필름의 약간 민감도, 민감성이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진짜 하이엔드급 필름 같은 경우는 필름이 진짜, 어, 민감해요. 그래서 시공할 때 주의를 요하지 않으면, 어, 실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초보자분들께서는 이 점 뭐 그냥 내 실력이 없다라기보다는 이 환경을 좀 설정을 잘 해서 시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대충대충 하는 것 같지만은 이 히팅 건으로 열을 주면서 이 필름이 수축되는 모양을 보고선 움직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어, 한쪽 조수석 한쪽 면 성형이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반대편 넘어가서 이제 시공을 하면은 어, 성형은 다 완료가 되고요. 재단, 말씀드린 재단을 통해서 이제 안에 청소를 하고 그다음에 필름을 붙이면 전면 썬팅은 완료가 됩니다. 자, 쏘렌토 엠큐포 지금 썬팅 시공 중에 있는데요. 지금 전면 썬팅을 어, 시작으로 해서 어, 측면까지 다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지금 그리고서 이제 후면 유리를 시공하기에 앞서 전면과 같이 열 성형을 하려고 이제 이렇게 준비 중에 있고요. 어, 성형을 한 다음에 이제 안에다가 필름을 붙이면은 썬팅 작업은 모두 다 완료가 됩니다. 자, 쏘렌토 엠큐포 신차 패키지와 신차 검수, 어, 시공이 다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아, 작업된 시공 내용은 후퍼옵틱 전면 클래식 삼십삼 퍼센트, 어, 측면 후면은 이제 케이비알로 되어 있고요. 아, 일 열은 십오 퍼센트, 이 열 후면은 이제 오 퍼센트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어, 컵과 엣지 피피에프 시공이 이루어졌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제 신차 유리막 코팅을 한 거, 한 것처럼 느껴지는 이런 광빨이 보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신차 검수는, 에, 신차 유리막 코팅은 당연히 진행했고요. 아, 사용된 약제는 그래핀, 어, 그래핀 코팅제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성 언더코팅까지 작업이 다 모두가 완료가 되었다는 점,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쏘렌토 엠큐포 어, 신차 검수와 신차 패키지 시공이 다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아, 뭐 영상에 보시면 뭐 피피에프 시공이라든지 수성 언더코팅 그 작업 같은 경우는 영상에 안 담았는데요. 어, 피피에프 시공은 뭐 누구나 알 수 있는 거고, 영, 어, 언더코팅 같은 경우는 저희가 부득이하게 영상에 올리지 못한다는 점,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용된 필름은 후퍼옵틱 K, 뭐야, 전면 클래식 삼십삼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일 열 케이비알 십오 퍼센트, 이 열 후면은 케이비알 오 퍼센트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도어컵 엣지 피피에프 이 종, 어, 그래핀 유리막 코팅제로 신차 유리막 코팅, 그 다음에 수성 세라믹 언더코팅까지 해서, 어, 올겨울 안전하게, 어, 타고 다닐 수 있도록 시공을 다 깔끔하게 마무리했고요. 아, 이 차량처럼, 어, 지금, 어, 신차 검수와 신차 패키지를 함께 한 번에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맥스엠 평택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아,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오늘 금요일이니까 다음 주 월요일 날 출고가 되고요. 지금 또 팰리세이드가 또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팰리세이드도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하고, 어, 그 차 또한 언더코팅까지 진행을 이제 하기 때문에, 어, 내일, 내일 작업이 들어가서 그 차는 이제 화요일 날, 어, 차가 출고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영상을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